이상인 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을 포함한 방통위 고위 공무원들을 직권남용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언론노조는 윤석열 정부의 방송장악이 시작된 이래 방송장악의 도구가 돼서 오 인 위원회 구조를 불법적으로 이 인 체제로 운영해온 방통위의 파행을 비판하고 불법임을 여러 차례 지적해왔습니다. 이미 대상자들이 고발돼 있기도 한데 오늘 이상인 직무대행을 고발하는 것은 최근 방통위가 의결하고 진행하고 있는 공영방송 이사 선임 과정이 이 인 체제도 아니고 위원회 회의조차 개최할 수 없는 일 인 체제 하에서 역시 불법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원회 회의조차 개최할 수 없는 사실상 위원회의 사고 상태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국민적 합의가 필요한 공영방송 이사 선임을 강행하는 것은 명백한 직권남용이자 불법입니다. 지금 방통위 이상인 직무대행과 방통위 고위공무원들이 책임을 면하는 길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뿐입니다. 오늘 고발 이후에 공수처가 이 사안을 엄정하게 수사해서 명명백백하게 책임을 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인 체제 방통위의 위법성에 대해서는 기존의 법원도 두 차례에 걸쳐서 이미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지금은 일 인 체제입니다. 이상인 직무대행 일 인 방통위가 위법적인 공영방송 이사 선임 절차를 극비리에 몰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과방위 전체 회의에서 확인됐듯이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 김홍일 방통위원장, 김홍일 전 방통위원장이 있던 이인 체제 회의에서는 공영방송 이사진의 선임 계획을 의결했는데 거기에는 구체적인 선임 일정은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추상적인 선임 계획만 의결을 했고 구체적인 선임 일정들은 확정하지 않았는데 과방위 전체 회의에서 확인했듯이 이상인 직무대행이 독단적으로 처리해서 이상인 일 인 체제에서 공영방송 이사진의 선임 절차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불법 행위이고 방통위법, 방통위법을 어기는 행위이자 분명한 직권 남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이러한 불법 행위에 동조하고 있는 방통위 공무원들까지 이번에 함께 고발했습니다. 공수처는 이런 방통위가 공영방송 장악의 도구화되고 위법적인 일 인 체제에서 공영방송 이사진 선임 절차가 그대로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제동을 걸어주시고 이들에게 반드시 법적 책임을 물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앞서 이동관, 김홍일 체제에서도 이들에 대한 직권남용 협의로 여러 차례 고발한 바 있습니다. 기존의 방통위 전 방통위원장들, 방통위 공무원들에 대한 기존 고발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수사를 통해서 사실상의 방통위를 이용한 방송장악 행위를 방조하지 말고 적극적인 수사를 통해서 법적 책임을 물어주시기를 바랍니다.